저는 수채화를 독학으로 시작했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어요. 물은 얼마나 써야 하는지, 색은 왜 자꾸 탁해지는지, 왜 내 그림은 뭔가 다르게 보이는지, 나도 언제쯤 맑은 색감의 예쁜 꽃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생각했죠. 그럴 때마다 여기서 그만해야 하나 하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어요. 취미로 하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그래도 수채화 꽃그림을 잘 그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육 개월 동안 뭐만 했냐면요. 꽃만 반복해서 매일 그렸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그렸죠. 그때 그렸던 그림이 한 이백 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음에 안 들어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또 어떤 꽃은 두 번씩 그리기도 하고 다른 꽃 그림으로 변경해 가면서 계속 연습했죠. 그리고 그림들은 매일매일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면서 피드백을 받았어요. 반응하지 않아도 연연하지 않고 계속 올렸어요. 그림을 공유하는 순간부터 스스로가 그림에 더 책임감을 가지게 되고 그게 꾸준함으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조금씩 알게 된 게 있는데요. 수채화가 늘기 위해서는 네 가지 과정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혼자 독학을 하면서 깨달은 수채화를 확실히 잘 그리게 도와주는 네 가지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도 수채화를 독학하다 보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혹시 저랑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앞으로 제가 경험하고 알게 된 것들을 영상으로 많이 나눌 거니까 구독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끝까지 완성하기. 예전에는 마음에 안 들면 중간에 지워버리거나 덮어버렸는데 그게 가장 큰 실수였더라고요. 수채화 한 장을 시작했다면 형태 잡고 색 올리고 명암 넣고 내 나름대로 마지막 정리까지 무조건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해요. 처음에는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하지만 한 장의 그림 안에서 시작부터 끝까지의 흐름을 경험해 보는 게 실력을 올려줍니다.
낙서는 그냥 낙서로 남지만 완성은 그 자체로 다음 그림의 발판이 돼요. 두 번째, 같은 그림 다시 그리기. 솔직히 말해서 같은 걸 또 그리는 거 정말 귀찮아요. 스케치부터 다시 그려서 또 처음부터 그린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도 처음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잘 그리고 싶더라고요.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요. 근데 신기하게도 같은 그림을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그릴 때마다 다른 걸 배우게 돼요. 첫 번째 그림에서 물번짐을 놓쳤다면 두 번째 그림에서 조금 더 조절할 수 있고, 세 번째 그림은 색을 더 맑게 쓸 수 있죠. 아, 이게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하는 체감이 오면서 점점 손에 익게 돼요. 세 번째, 다른 그림에 응용하기. 독학을 하다 보면 따라 그리는 데서 멈추기 쉽습니다. 저도 처음엔 교재나 유튜브 보고 똑같이만 그렸거든요. 그런데 배운 기법을 다른 대상에 적용해 보는 순간 그림이 달라지더라고요. 예를 들어 장미꽃을 그렸다면 이번엔 모란꽃에 번지기를 적용해 본다던가, 커다란 해바라기에 나뭇잎을 익혔다면 다른 꽃들의 잎들도 관찰하게 되고, 이 과정이 지나면 이건 내 그림이다 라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거죠. 네 번째, 그림 보여주기. 혼자만 보관할 때랑 누군가에게 보여줄 때의 마음가짐은 정말 달라요. 저도 에스엔에스에 그림을 하나 올렸을 때 누군가 좋아요를 눌러주거나 댓글을 달아주면 신기하게도 다음엔 더 잘 그려야지 라는 동기부여가 생기더라고요. 혼자만 그리면 늘지 않아요. 완벽하지 않아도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주변에 보여주면 다른 사람 눈에는 내가 보지 못한 장점이 보이거든요. 저도 제 그림을 공개하면서 오히려 자신감이 생겼고 그게 다시 연습할 힘이 되었어요. 수채화는 혼자 배우면 특히 막막한 순간이 많아요.
저 역시 그 과정을 겪고 있지만 완성하기, 반복하기, 응용하기, 보여주기. 이 단계를 거치면서 조금씩 제 그림이 변하는 걸 경험했어요. 여러분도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조금씩 완성해보고 반복해보고 응용해보고 또 보여주면서 나만의 수채화를 만들어 가시길 응원합니다. 부족하고 아직도 많이 배우고 있지만 저는 이 네 가지를 꾸준히 하면서 수채화가 어렵다는 생각보다 아, 이거 재밌네 라는 마음이 커졌어요. 실력이 오르면 그림은 더 재밌어지고 재밌으니까 또 그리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까지 중간에 포기하거나 그냥 한 번만 그리고 넘어가셨다면 오늘 말씀드린 방법 중 하나라도 꼭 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리시다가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